저희는 지금 히치하이킹을 하려고 고속도로로 나가고 있습니다. 한 4km 정도 걸어가야 되는데 일단 걸어가서 뭐 히치하이킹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뭐 가보는 거지 뭐. 그치?
네, 뭐 되겠죠.
자, 저희는 히치하이킹을 하려고 지금 고속도로로 나가고 있습니다.
아까 그거 하지 않았어요?
내가 이벤트 쳤잖아요.
왜 또 왜? 아, 나랑 한 거 지금 뭐야, 편집하려는 거야 지금?
<laughs>
홍국어랑 하려고 쓰는 거? 아,
형 영상이 제대로 돌아가게 놔둘 수 없어 우리는.
야, 쟤들
망해라.
<laughs>
조만간 고프로 뺏는다. 내가 고프로 뺏고 뛴다.
야, 이 똥강아지들아. 닭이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여기 뭐 누가 키우는 건가 여기서? 근데 울타리가 없어. 일로와, 우쭈쭈. 꽃기용! 꽃기용! 진짜 막 따라오는데 꽃기용 하니까? <laughs> Merhaba, merhaba. Güney Kore.
Güney Kore o.
예.
Güney Kore dost he? Türklerin güzel.
What's your name?
Semira.
세미라.
Semira.
아이고 귀엽다. <laughs> Bye bye.
Bay bay.
Güle güle.
Güle güle he.
안녕.
Merhaba. Güney Kore. 예, Güney Kore.
어떻게 잘했어?
Yeni mi geldiniz?
어?
거기까지 몰라요.
Yeni mi geldiniz? Türkiye'ye yeni mi geldiniz?
예, 예, tourist.
Turist.
예. <laughs> Ermenek.
Otelde misiniz? Ermenek.
Ermenek.
Gidiyorsunuz.
야, 야, 히치하이킹. 예.
뭐 알아듣네.
<laughs> Bye.
바이바이. 뭐 형 터키말 다 알아듣네 이제.
어,
생각보다 잘한다 이제.
대충 그냥 다 알아듣는 거지 뭐.
어, 뭐야?
뭐야? 뭐야?
다리가 없는데?
Ermenek and mut, mut.
Buradan, burada, burada.
부다 간다는 거죠, 부다?
부다. 아, 잠깐만, 부다가 어딘데?
모르겠어.
왜?
에? 다른 데 가시는 것 같아.
어디 간대? 어?
에크맥?
Ermenek.
빵을 주신다는데?
빵을 주시는데? 아.
어, 차인데 못 탄카로.
아, 버스 타고 가래.
아, 버스? 아.
어.
보래.
Teşekkürler. <laughs> Teşekkür ederim.
Teşekkür ederiz. Thank you very much. <laughs> 여기가 무치입니다. 묻. 이제 저희가 갈 곳은 이쪽으로 해서 에르메넥, 예, 오늘의 목적지 에르메넥. 다시 히치하이킹을 시도해야 되는데 과연 될지 안 될지. 자, 우리가 다음에 갈 곳 에르메넥 84km 남았네요. 이제 여기 이제 84km 남았는데 길이 여기밖에 없습니다. 여기밖에. 근데 일단은 가는 차가 별로 없어. 일단 여기가 완전 시골이라고 제가 생각이 들거든요. 이제 완전 시골로 가는 거기 때문에 좋은 사람만 만나면은 바로 그냥 가는 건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 아, 날씨가 확 더워졌습니다. 확 더워졌어.
어, 뭐야?
뭐야?
아,
사진 찍자고? <laughs> 히치하이킹을 했는데 사진 찍자고 멈췄었습니다.
사진 찍자고. 야야야.
자, 이러고 그냥 가네.
아니, 초기 바뀌래.
너무 덥다. 너무 더워.
거북이가 있어.
거북이가 있다고? 거북이가 있다고?
못 만져.
아, 거북이 여기 두 마리 있네. 거북이가 여기 왜 있지? 여기 바다도 아닌데?
그러게.
완전 내륙인데? 그들은 간다.
내가 왔다.
네가 왔냐?
그들은 가고 내가 왔다.
너가 왔냐? 아, 그들이여, 제발 좀 멈춰다오.
제발, 제발.
아우.
생각 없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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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에르메? 에르메네? 너?
아.
이번까지만 기다려보고 이번 신호까지만.
이번 신호까지만 기다리자.
안 되면은
더 이상 못하겠다. 자, 진짜 마지막?
아, 이번 진짜 마지막.
아, 진짜 한 번만.
진짜 마지막.
진짜로.
진짜 마지막 이번 거 진짜 마지막.
야, 진짜 마지막.
나 억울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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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그래. 야, 뭉치면 산다. 뭉치면 산다.
아니, 지금부터 저 사람들 우리 보게 만들어.
제발 제발 제발.
뭉치면 산다.
뭉치면 산다.
아, 이렇게 우리의 히치하이킹은 끝이 났다.
따단.
따다단. 가자. <laughs> 도시로 가려면은 이쪽으로 한 3km 정도 걸어가야 됩니다. 아휴, 힘들다. 여기 너무 덥다. 그리고 야자수가 자라네. 가자 가자, 화이팅!
아니.
아이고, 매화가 많이 폈네. 많이 폈어. 아우, 벌들이 꼬이는 거 좀 봐. 나왔다 나왔다.
드디어 메인 요리.
아, 자, 나왔는데 양고기 냄새가 나네요. 에티오피아에서 먹던 뚠스 느낌.
딱 이거야. 이거야.
그러니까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볶아버리는 게 맛있어.
차라리 그게 나아. 한국 사람한테는.
뭔가 비교가 없어. 비교 없이 맛있어.
근데 고기는 불이 다 하거든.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와.
와.
야, 전에 냄새. 아, 죽인다. 아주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Güle güle. <laughs> Çok güzel. 간판이 너무 간단해. <laughs> Bye. 여기 진짜 맛있는데 여기로 누가 관광으로 올까? 하여튼 여기 너무 맛있는 맛집입니다. 아, 나 너무 좋았어 여기. 여기 뭔가 이게 천막으로 해서 야시장 같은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뭐 솜사탕 파네. 솜사탕. 이건 뭐지? 아, 뭐 음료수 같은 거 같은데. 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떡이네. 대추, 대추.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먹어보랍니다. <laughs> 지나가니까. 응?
질문?
응? Yes, yes. <laughs> 야. 아, 감사합니다. 아, Turkish coffee? 오케이, thank you.
디저트를 먹어서 그런가?
아, 뜨거. 아, 여기 시장에 와서 뭘 많이 얻어먹네. 아. <laughs> Güney Kore. 아, 저 영상 통화를 합니다. 갑자기 남편하고 저를 보여주고 있는. 아, merhaba. <laughs> 커피가 아주 nice. 감사합니다. 한 잔 잘 먹었습니다. 아, güle güle.
친구들이 와서 사진 찍자고. 사람하고 좀.
Thank you. <laughs> Güle güle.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Merhaba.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알아? <laughs>
BTS? 아, 블랙핑.
블랙핑크.
아, 블랙핑크.
예.
뚜루뚜 뚜루.
지금 있는 도시가 무트. 이거 타라고?
Hello.
거기? 거기, 오케이.
Come, come, get.
에이, 너무 너무 작아. <laughs>
야, 인식이 가능해 이거?
오! 아도겐 뭐? 오! 오! 이거 뭐 하는 거야 갑자기? <laughs> 안녕. <laughs> 호텔. 야, 여긴 싸겠다. 여긴 싸겠다. 여기는 여인숙이다, 여인숙. 화장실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방은 간단하네. 텔레비 이렇게 있고.
TV açayım mı?
아, TV no.
Tamam.
아, 짠. Cheers. 어디 한번 주물러 보게나. 좋아, 좋아, 좋아.
Merhaba Güney Kore.
안녕하세요.
Bak in Güney Kore, out Kuzey Kore. Okey.
Thank you.
Kuzey Kore.